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지사가 엄청 많이 넓어졌어요, 지금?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착한아빠 지사는 처음에 내려고 했던 이유가 AS 때문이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걸로 하자로 인해서 만약에 연락을 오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줄눈계의 삼성이 되고픈 착한아빠 줄눈 시공 전문 대표 김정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꿀템 같은 거?
네네. 네, 있죠. 엄청난 게 있죠.
네.
꿀템이거든요. 자, 요렇게 크린파파 거 유용하게 쓰는 정말 해라. 왜냐면 칼각이 나와요. 각 자체가 너무 잘 나와. 근데 이것도 손에 익어야 돼요. 손이 예민해지거든요. 네.
네.
엄청난 게 있죠. 이거 뭐냐면 GVS라고 저희가 무조건 백시멘트랑 싸워야 돼요.
네.
저는 이것만 쓰고 있어요. 마스크만. 이것만.
아, 네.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런데 요거를 끼고 나서부터는 저는 정말 습기도 잘 안 차고 숨도 잘 나오고. 저 지금 이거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 저 정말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서. 예.
오,
그리고 필터도 여기 보시면 요것만 매번 바꿔주시면 돼요. 목숨하고 똑같아요, 이거는. 예. 저희는 다 크린파파 거 쓰긴 하거든요. 정리가 되어 있고요. 다 이런 식으로.
엄청 깔끔하네요.
네네. 아, 여기는 들어온 건데. <laughs> 이런 식으로 다 크린파파 제품으로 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자주 나가는 색상이 빈티지 실버하고 요 색상 빈티지 실버랑 스모키 실버랑
실버. 네.
빈티지 비앙코 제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빈티지 비앙코 있죠.
예, 이거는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고객님들조차도 너무 좋아하시는 색깔.
네.
예, 요즘 타일들이 약간 브라운 계열이랑 실버랑 살짝 섞였어요.
오, 네.
그래서 요거 잘 어울리시고, 그 다음에 빈티지 실버도 많이 나가시고. 네, 네네, 인기 제품입니다.
이렇게 세 개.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크린파파 제품의 그 프라이머 가지고 한번 닦아낸 다음에 바른 다음에 다시 시공합니다, 저희는. 네.
엄청 빠른. 사장님은 그 줄눈시공 한 몇 년 정도 하셨나요?
네네. 저희는 8년 차입니다, 저는. 네.
8년 차.
네네.
와.
제가 대기업 다니다가 이 회사가 합병하는 바람에, 예, 제가 이제 거기를 나오게 됐어요.
네.
할 수 있는 게 뭔가를 봤거든요. 지인의 지인이 이걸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근데 지금 후회되는 건 왜 진작에 안 했나, 왜 진작에 이걸 안 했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재밌어요. 되게 재밌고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최선을 다하고요. 판단은 고객님이 하실 거고요. 이 줄눈은요, 정답이 없어요. 본인이 해봤을 때 이게 제일 좋다라고 하면 그게 답이에요. 네. 네. 단차 있는 데는 당연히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당연히 수직재로 올려야 되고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뜯어야죠.
음.
네. 그리고 마무리도 이게 다 끝난 게 아니고 마무리도 해드려야 돼요.
그럼 8년 전부터 와, 줄눈시공을 시작하시게 됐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와, 네.
그래서 저는 저한테 맞는 방법도 찾아보고 이렇게도 실패해보고 때로는 고객님이 줄눈 이따위가 뭐냐 그랬어요, 정말. 근데 자꾸 자꾸 이제 연습하고 하다 보니까 고객님이 보셨을 때 그냥 만족하는 정도. 예. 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지사가 엄청 많이 넓어졌어요, 지금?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착한아빠 지사는 처음에 내려고 했던 이유가 AS 때문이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걸로 하자로 인해서 만약에 연락을 오면, 저는 만약에 서울에 살고 있으면 춘천까지 못 가잖아요. 그래서 춘천에 지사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시작했고요. 지사는 점점 늘어가고 있는 거고요, 지금.
어떻게 크린파파 줄눈을 쓰시게 됐어요?
대부분요, 사수가 크린파파를 썼기 때문에 예, 그냥 따라가는 거죠, 처음에.
네.
그래서 사수를 잘 만나야 된다.
아, 그렇군요.
바꿀 수는 있죠.
네.
크린파파 제품 쓰다 딴 제품을 바꿔보려고도 사실 노력은 했었는데, 아니 나쁘다고 그런 게 아니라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경험을 해봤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저 손에는 업체마다 달라요.
네.
제 손에는 크린파파가 맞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입주자님들이나 고객님들 또한 물어보세요. 뭐 어디 제품 쓰냐. 그래서 크린파파 제품 이쪽을 쓴다라고 하면 최근에는 앉아서 계약하신 분도 있어요. 그분이 뭐 재료 쪽을 좀 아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굉장히 해박하셔가지고 그래서 크린파파 제품이 최고라 생각하시고 여기서 계약하겠다 그래서 계약하신 분도 계시고요. 한번 들어가면 300개, 400개, 진짜 뭐 망했다 싶으면 150개.
아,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있을까요?
네네. 앞으로의 계획은 단가를 후려치지 않는 업체, 그리고 양심적으로 정직하게 시공하는 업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AS 때문에 고객님들이 걱정하지 않는 업체가 되길 저희들이 목표로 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진짜 줄눈계의 삼성이 되고픈 그런 업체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 업체는 아무튼 정직한 업체가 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